실제로 문화유산의 디지털 복원 데이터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 지난 초봄 한성백제박물관에서는 고구려 고분벽화 특별전이 열렸다. 고구려 고분벽화는 고구려 문화의 정신세계와 정교한 건축 공법을 보여주고 있는 문화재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다. 그중 황해도 안악 지역에 있는 안악 사모분은 무덤 주인을 비롯한 고구려 사람들의 생활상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직접 가보기 어려운 고구려 고분 벽화를 북한의 인민화가들이 직접 보고 제작한 실물 모형과 모사도 등을 기증받아 진행된 전시는 관람객들로부터 커다란 호응을 불러일으켰다.
4세기 중엽에 만들어진 벽화고분인데요. 규모가 가장 크고 또 이런 시기에 만들어진 무덤이기 때문에 고구려 왕릉 무덤이 아니겠느냐, 북한 쪽에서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대표적인 벽화 무덤이 되겠습니다.
안악 사모분의 벽화 중 가장 유명한 것은 대행렬도다. 무려 250여 명에 이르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행렬도는 길이만도 10m에 이른다. 맨 앞에 악대에서부터 수레를 탄 무덤의 주인공 쪽으로 갈수록 화려하게 확장되는데 당시의 악기와 무기, 복식 등의 자료가 가득하다. 이외에도 고구려 고분 벽화에는 사신도를 비롯해 고구려 사람들의 사상과 종교, 예술 등의 정신세계가 투영돼 있다. 마치 고분 속에 들어가 벽화를 관람하는 느낌이 들도록 실제 크기의 벽화 모양이 설치된 전시장은 그대로 고구려의 살아있는 역사를 증언하는 공간이 됐다. 하지만 관람객들이 가장 흥미를 보인 곳은 따로 있다. 바로 고분 벽화의 가상현실 체험관.
여기 가만히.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앞에 사람 되게 많은 거 보여죠, 이제 아저씨?
동북아 역사재단이 구축한 디지털 3D 자료를 첨단 영상 장비로 구현한 가상현실은 고분 안으로 들어가 구석구석을 실제로 둘러보는 것처럼 체험할 수 있다.
이렇게 직접 체험하니까 실제 무덤 안에서 이렇게 체험하는 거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욱 좋았고.
보면 낭떠러지나 아니면 비 오는 날 같은 데 접근하기 어려운데 문화재가 많거든요. 그런 문화재 같은 경우는 이런 VR을 통해서 보게 되면 교육적인 효과도 있고 안전하고 시간적인 거나 교육 비용적인 것도 많이 감소되고.
평소 역사나 우리 문화재에 대해 지루하게 생각하거나 별 관심이 없던 아이들도 신기해하며 역사적 상상력을 키운다. 이처럼 문화유산의 디지털 복원 데이터는 다양한 콘텐츠로 재생산돼 박물관 외에도 영화나 게임 등으로 그 활용도를 넓히고 있다. 문화유산기술연구소의 손태호 대표는 출장이 잦다. 오늘의 행선지는 경기도 외곽에 있는 한 작업실이다.
김포에 계시는 유진경 선생님 뵈러 가요.
어떤 분이신가요?
소목 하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가구를, 전통 가구를 만드시는 분이죠.
광고사진 분야에서 일했던 손 대표는 소위 마당발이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진경 소목장이 그를 반긴다.
네.
레퍼런스를 사실 많이 찾아봤어요. 많이 찾아보기도 했고, 그 담당자들한테
네.
중요 무형문화재 소목장 이수자로 장롱과 괴, 문갑 같은 목조 가구나 목조 기물을 만드는 유진경 목수는 요즘 문화유산기술연구소의 의뢰를 받아 목재 소품을 만들고 있다.
좀 많이 해라. 그 일본의 빛 형태를 좀 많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들이 오히려 브랜드가 그냥 어떤 특정 라인업의 형태라면 아니면 차원이 달라요.
그 얘기를 재작년에 조석 선생님이 먼저 조선시대 그 장원급제한 그 선비에게 임금님이 하사했던 유척에서 비롯됐는데요.
그런데 이 작은 막대기 같은 건 대체 뭘까?
그 유척이 그 임금님이 주신 도량형이 이제 기본 도량형인 거예요. 근데 지방의 탐관오리들이 도량형을 속여서 백성들의 그 세금을 더 거둔다는 것 때문에 그걸 하살하셨는데
우리는 암행어사라고 하면 마패밖에 모르지만 이 유척이 사실은 오히려 더 그 상징, 네, 더 상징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마패만, 네. 중요한 물건이죠. 네. 네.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그게 이제 실물로 이렇게 나왔을 때 너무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사면 나한테 좀 주고.
이들이 만들고자 하는 건 전통과 이야기가 담긴 상품이다. 사실 손 대표는 지난 겨울 파리에서 열린 국제박물관용품 박람회에 다녀왔다. 일반인들에게는 좀 생소하지만 박물관의 문화상품과 관련 행사로는 세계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박람회다.
기존의 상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250개 이상의 회사가 참여한 전시장은 부스마다 화려한 공예품들이 다채로운 매력을 뽐냈다.
일단 박물관 용품전이고 제일 크다고 하니까 궁금했어요. 그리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전 세계 박물관에서 이 박물관 용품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모여서 이제 토론회를 하거든요. 세미나를 하거든요. 거기서 보면서 저희가 좀 이제 세계의 추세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배울 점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참관하게 된 거죠.
박람회를 통해 박물관 문화상품의 세계적인 경향을 파악하면서 두 사람은 우리 문화유산을 활용한 상품에 대해 자신감을 갖게 됐다. 상품성과 예술성 면에서 확신이 생긴 것이다.
제 생각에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만들면서도 이제 사실 프랑스에 오기 전에 우리가 전 세계 레퍼런스들을 많이 조사를 했거든요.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상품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이번에 와서 눈으로 확인하니까 정말 이제 우리가 좀 보고 좀 더 개선해서 만든 것처럼 경쟁력이 있구나 하는 걸 좀 느꼈습니다.
박람회에 출품된 상품 중에서 눈에 띈 것들은 고유한 멋과 나름의 전통을 담고 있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품들과 차별화할 수 있는 전략은 무엇일까?
일단 여기 있는 상품들은 대부분 공산품이다, 공장에서 찍어냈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근데 이것과 다른 뭔가 다른 장점을 씌울 수 없지 않을까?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거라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그 전통 기술을 갖고 있는 장인들의 흔적을 여기서 좀 느끼게 해주면 훨씬 더 경쟁력이 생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장인들과 협업해서 만드는 문화상품에 문화유산기술연구소가 가진 디지털 데이터를 활용하면 보다 정밀하면서도 멋스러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이들이 낙관하는 이유다.
저희가 파리에 가고 일본에 가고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할 때 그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제일 먼저 느낀 게 뭐냐면 저희가 찾는 건 가장 전통적인 거였어요. 그 나라의 특색을 보이고 있는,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가장 우리나라적인 걸 먼저 찾을 거예요. 사람들이 찾는 물건을 저희가 만드는 거니까요. 사람들이 찾는 물건을 만들면 당연히 팔리겠죠.
공력이 그쪽
손 대표가 돌아가고 난 후 소목장의 작업실 한가운데 있는 난로가 더욱 벌겋게 달아오른다. 좀 의아하다 싶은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유진경 소목장이 달군 인두로 오동나무의 표면을 지져서 태운다. 우리 전통 목가구 제작 기법 중의 하나인 낙동법이다. 주로 오동나무에 많이 쓰이는 낙동법은 희고 무른 나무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고안한 것인데 새로 만드는 시제품에 이 낙동법을 이용하려는 것이다. 지져서 태운 나무를 볏짚이나 솔로 문지르면 단단한 나무에 무늬결만 남고 연한 표면은 깎여나간다.
낙동법을 즐겨 쓰는 유진경 소목장은 소목장 이수자이지만 뒤늦게 대학원에서 가구 디자인과 실내 건축까지 공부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에 어울리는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였다. 낙동법을 이용해 만든 목재의 검게 탄 색감이 자연스럽다. 또 나무 고유의 결이 깊이 있게 드러나 검소하고 점잖게 느껴진다. 작품을 만들 때마다 늘 100년 후의 전통을 생각한다는 유진경 소목장. 때문에 그녀에게는 전통 가구를 만드는 것 외에 이런 소품을 만드는 작업도 커다란 의미가 있다.
가구는 비싸니까 문화적인 그 상품, 문화적인 요소가 많이 남아있는, 우리 전통이 남아있는 상품을 개발한다면 그거는 훨씬 더 가구보다 쓰는 사람이 많겠죠. 그럼 즐겨 쓰는 사람이 많아지고 100년 후에 그 물건이 남아서 그 시대의 전통으로 남을 수 있는 물건 하나를 남기는 게 소목장으로서의 큰 소망이에요.
그렇다면 전통문화 상품의 미래는 어떨까? 알베르토가 국립중앙박물관의 문화상품점을 찾았다. 국립박물관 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이곳은 옛것의 아름다움에 오늘의 쓰임을 더한 문화상품들을 개발해서 전시 판매하고 있다. 섬세한 필선과 선명한 색채가 돋보이는 복제품에서부터 국보급 유물을 재현한 것까지 다양한 상품이 판매 중인데 문화명품의 성공 가능성을 엿볼 수 있다.
내외국인 모두 우리 문화유산을 활용한 상품 비중 구매가 늘어나고 있고, 또한 우리같이 전문적으로 문화 상품을 개발하는 상품점의 성장세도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명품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바로 비싸고 유명한 브랜드 생각나시죠? 근데 제가 이번에 한국문화유산을 둘러보면서 문화명품이라는 게 뭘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꼭 비싸지 않더라도 오래 세월을 두고 쓰면 쓸수록 빛나는 거, 믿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스토리가 있고 감성이 묻어나는 거, 이런 게 명품이 아닐까요? 그런 면에서 한국문화유산 활용한 문화명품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1,700만 명을 넘어섰다. 전통문화 상품을 사고 체험하려는 사람들도 늘고 있다. 이들이 궁극적으로 얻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한국적인 미와 가치다. 그런 면에서 디지털 마이스터 기술로 빚어내는 문화 명품이야말로 새로운 한류를 만들어내는 동력이 될 수 있을 터. 그 화려한 비상은 이제부터다.